오랜만에 사기보링 좀 돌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터졌네 지금. 어? 와, 이걸 아직도 카려 파는 건달이 있어? 1도 속였네? 111이 그러면은 간원 아니면 경찰일 가능성이 큰데 경찰일 가능성이 크죠 일단. 와, 근데 아직도 카려 파는 건달이 있어? 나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돼, 카려 파는 게. 근데 8이 결확정을 나왔는데 일단 나는 사탐처럼 나가겠다. 함정탐인 것처럼 해가지고 4가 건달이라고. 그 와중에 테러도 알아냈네. 아 진짜 정보도 아닌 일인데 카렵을 했어? 건달이? 이렇게 되면은 1 경찰에 8 마피아일 확률이 가장 크고, 이러면 나는 이제 최대한 1을 몰아줘야 하는데 나머지 하나 안 간 거 보면은 도청인가? 너가 거기서 도청이라 그러면 안 되지. 일단 그래도 8이 마피아인 걸 확실하게 알고 가니까. 근데 도청밖에 없어 사실은. 도청이 아닐 수도 있어도 도청이 거의 확실한데 경찰이 숨기고 나오는 티어는 도청밖에 없거든. 애매하네 이거 특직 조합이. 테러하고 건달이어가지고 특직 조합이 너무 애매해 지금. 기밀도청이란 티어는 사실 잘 못 보긴 했어. 기도메타. 계속 어필해봐라. 최대한 내가 1 몰아줄게. 근데 내가 지금 협을 맞은 상태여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난 1이거든. 사픽은 이미 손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필 잘하네. 이겨줄 거야 나는. 어필 봤을 때는 1이라고 해야 하긴 한데, 아 이거 물론 투표권이 없긴 한데, 아 근데 지금 1도 어필이 나쁘진 않아. 8이 어필 최대한 열심히 해줘야 내가 1을 몰지. 근데 5tier 기밀이라는 티어가 최대한 선동을 쳐주자 일단.
7은 그냥 가만히 판 보고 있었던 걸까? 8이 7 노마피아라 한 거 보면은 7이 이제 팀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아, 내가 지금 투표를 못해가지고 이거 8 달리면 안 되는데. 1 더 주면 안 되니? 어? 투걸 났다. 야, 됐다 됐다. 투걸 났다. 여기서 이제 4만 당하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됐다. 4건달 4건달. 2테러 4건달 미인계. 아, 맞다. 1 도청이라 그랬잖아. 그러면 다 들리겠네 지금. 나 사기꾼인가? 어차피 4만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거여가지고. 6이 의사면은 4일만 안 하면 되길 바래. 4건달. 이렇게 죽었고. 바로 끝나네. 협을 안 했나봐. 바로 끝났네. 나이스. 8이 어필 잘해줬어 아주. 아이고 마피아네. 스파이 풀 빼돌려 하는데 왜 자꾸 마피아가 나오냐. 1053 무법 야습. 무야호. 복근 빨고 싶은 남자 확성득. 저런 애 약간 의사 같은데 야습인데 한번 탕해볼까? 야습으로 한번 해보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 야, 복근이 그 복근이었어? 아, 나 그럼 이거 수위가 괜찮은 거? 야, 지민이네 이것도. 1053 배정. 저걸 타는 미친 마피아가 있어요. 그게 나긴 한데. 뭐야, 맞경이 없어? 1홀경이야? 뭐지? 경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뭐지? 2, 3, 6, 8 중에 경이 하나가 있어야 정상인데? 오, 지민네. 아, 근데 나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 도주총무라고? 역할적 작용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지령 7차원우 뭐하는 짓이겠네. 누군가 경을 하나 안 나온 거지. 그건 작용한테 따져라. 사복근. 야, 잠깐만, 저 도주면은 제가 도주 작용인 것 같은데? 그냥 노탕한 마피아가, 노탕한 작용 같은데? 8 도주 작용 같은데?
보니까 8 도주작용 같아. 6 정치면 일단 6당하고 애매하네 굉장히. 여기서 1 죽으면 뭔가 판이 굉장히 어려워지긴 하거든. 깼는데? 어? 야, 이거를 의사가 힐을 해? 이야, 이거 판이 이거 엄청난 판인데 이거? 와, 저렇게 하면은 안 되지. 적어도 역홀을 하려면은 저렇게 하면은 안 되지. 도주청법자라 그랬는데. 일단 4 먹자. 2나 3 중에 먹혀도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정치 죽어가지고. 의사 입장 1일에 맞긴 해. 근데 8 도주 뛰었는데 굳이 자기 입으로 도주청부라고 말해놓고 뒤늦게 작용이라고 하면 안 되지. 저거는 저렇게 하면 안 돼. 저거는 예의가 아니지. 끝났네. 짐접하고. 아무리 역홀작을 해도 경크받은 상황에서는 아니지. 저거는 의사가 오비가 아니지. 의사는 잘못한 게 없어. 팔이 도주작용이라고 말만 했어도 자일할걸? 1 오더가 의사 자일이라고 했어도 저런 거는 안 되는 거지. 술사도 이겨. 근데 이거는 뭔가 그 예의에 어긋나는 거지. 8이 경이라고만 말했어도, 왜냐면은 1이 홀경으로 8 경근된 상황에서 8이 자기 청부라 그러고 8이 노탕작용으로만 나왔어도 의사가 자일했을걸? 아니면은 8인이니까 하루 더 보던가. 이거는 이기긴 했는데 뭔가 굉장히 찝찝한 판이네. 굉장히 찝찝한 판이야. 근데 이러면 진짜 안 돼.